안녕하세요, 띵사이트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쿠팡 로켓그로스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요. 제가 사월 말일쯤에 쿠팡 로켓그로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그리고선 칠월 십오일쯤에 이제 이렇게 이백만 원을 뚫었습니다. 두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일매출 이백만 원을 넘은 것이죠. 지금은 현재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사이로 왔다 갔다 일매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매출은 한 사천에서 육천 정도 찍히고 있고요. 이 매출이 삼 개월이 채 안 돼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찍을 수 있었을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구독자님들의 월 매출을 조사를 해봤는데요. 대부분은 월 천 이하가 가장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의 고민은 대부분 어떤 아이템을 소싱할지, 그리고 상품 등록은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인 문제점보다는 이런 막연한 문제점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결국은 실행을 못하고 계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일매출 이백을 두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찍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스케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잖아요. 스케치 없이 그림을 그리면 과연 잘 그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스케치 정도, 어떤 스케치를 하고 어떤 색칠을 해야 되는지, 즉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이 쿠팡 로켓그로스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큰 수요의 시장을 들어가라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대부분 초보분들이 내가 판매자 입장이 되면 소비자에 대한 생각을 조금 잊는 것 같습니다. 경쟁자만 생각하고 신경 쓰다 보니 소비자들의 생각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로 상대해야 될 집단은 과연 누굴까요? 판매자가 아니고 결국 소비자입니다. 결국 우리는 물건을 판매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수요가 큰 시장, 즉 소비자가 많은 카테고리, 즉 아이템 소싱을 하는 게 저희에게 물건을 팔 확률을 매우 높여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유리한 경기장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한 아이템을 천 명이 찾는 시장과 열 명이 찾는 시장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열 명이 있는 시장을 택하실 겁니까? 거기는 많이 팔아봤자 열 개고요. 저라면은 천 명의 시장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천 명의 시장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우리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정도는 뺏는 전략이 훨씬 쉽다고 저는 느끼고 있어요. 물론 여기에 경쟁자도 많겠죠. 하지만 경쟁은 어딜 가나 있고요. 틈새 시장에도 경쟁이 분명히 있습니다. 틈새 시장을 찾는 시간에 경쟁을 오히려 우리는 받아들이고 직면하는 게 효과적이고 훨씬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틸란드시아 화분을 팔았습니다. 되게 틈새 시장이죠. 뭐 아시는 분들이 많진 않을 거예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예전에 틈새 시장을 찾는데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거기서 잘 팔아도 월 매출 삼백을 못 넘더라고요. 그래서 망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떤 걸 팔았냐면은 남들이 파는 마스크 팔았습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도 그냥 번역만 한 정도? 엄청 기획이나 이런 거에 힘을 들이지 않고 빠르게 소싱하고 빠르게 팔아봤습니다. 근데 이런 아이템이 결국에는 월 매출 천만 원을 넘겨주더라고요. 오히려 틸란드시아 화분은 제작하고 개발하고 디자인하고 별의 별거를 다 했는데 그만큼 수요가 없으니 무슨 짓을 해도 매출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던 반면에 그냥 수요 많은 것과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하니 기본만 갖춰도 월 매출 천만 원은 금방 찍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만약에 난이도 면에서 시작한다면은 틈새 시장보다는 분명히 수요가 많은 시장, 그러니까 레드오션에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즌성 제품을 공략하라입니다. 이 말은 되게 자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했듯이 큰 시장 안에서 시즌성 제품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초보분들한테 정말 유리할 거예요. 시즌성 제품이 왜 유리하냐면은 쿠팡은 롤링 시스템입니다. 그 말은 즉 우리가 옆 사람이 검색하는 것과 제가 검색하는 것이 다르게 뜹니다. 결국에 초보와 고수들 모든 아이템들을 사실 노출의 기회를 주는 게 바로 쿠팡입니다. 그래서 노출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노출량은 판매 지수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판매 지수란 결국에는 이제 어, 이 상품이 쿠팡이 보기에 잘 팔리는 상품인가, 잘 팔리지 않는 상품인가. 잘 팔리는 상품은 쿠팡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벌어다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판매 지수에 의해 쿠팡은 노출량을 결정하는데, 비시즌 아이템은 사실 이미 사람들이 계속 잘 팔고 있어서 그 시장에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경쟁자보다 많이 팔아야 내가 노출량이 더 많아지는 것인데 그게 사실 쉽지는 않죠. 근데 시즌성 제품은 뭐가 좋냐면요, 만약에 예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한 팔월에서 구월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검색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매우 적죠. 그때는 모든 판매자가 사실 판매 지수가 영 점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준비하고 조금 더 빠르게 판매를 일으킨다면은 정작 소비자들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검색할 때 다른 경쟁자들보다 노출량이 월등히 높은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즌성이 초보들한테 기회인 시장인 거예요. 그만큼 난이도도 쉽고 우리가 계획대로만 잘 준비해서 판매를 일으킨다면은 고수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판매는 분명히 일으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초보분들에게 시즌성 제품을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시즌성 제품을 주로 하고 있고요. 실제로 제 주변의 대표님들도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그렇게 추천을 했더니 시즌성 제품에서 월등한 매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유튜브 초반에 어, 자료를 뿌렸던 게 있어요. 칠월에 뭐가 잘 팔리고 팔월에 뭐가 잘 팔리는지에 대한 자료를 작년에 저는 아이템을 매일매일 검색을 하면서 정리해둔 자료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참고로 저도 요번에 아쿠아슈즈를 팔았습니다. 작년에 보면은 아쿠아슈즈가 굉장히 상위권에 있고 일 등이죠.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도 역시 일 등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름 겨울에 뭐가 잘 팔리는지 미리 알고 소싱을 하고 준비를 한다면은 분명히 매출을 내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즉 많은 수요의 카테고리를 정하고 그 많은 수요 안에서 시즌성 제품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성공 확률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만 한다면은 월 매출 천만 원은 진짜로 누구나 찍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토대로 큰 시장을 먼저 찾으시고요. 시월쯤에 시즌성 제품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먼저 시작하고 월 매출 천, 삼천, 오천을 넘어야 그 다음을 우리가 기약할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을 꼭 경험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말했던 대로 따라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월 매출 천만 원은 정말 찍을 수 있을 겁니다. 어, 제가 무슨 아이템을 하든지 지금 다 말씀드렸는데요. 저 마스크하고 아쿠아 슈즈 주로 이런 아이템을 했습니다. 물론 다른 아이템들도 좀 있지만 어쨌든 가장 대표적인 아이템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는 게 그만큼 큰 수요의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이런 방법이 정답이다 이건 아니지만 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난이도가 정말로 낮아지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그냥 보고 흘려듣지 마시고 한번 이번 가을 겨울에 실행을 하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점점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에게 이제 궁금한 점이나 되게 이제 고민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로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정말 하나같이 열심히 하시는데 그 방법을 모를 뿐이지 그 정도의 노력의 양과 더불어서 방법만 안다면은 충분히 월 매출 천, 삼천, 저 오천, 일억도 다 찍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저보다 열심히 하는데 이제 성과가 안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전에 사실 저도 그랬듯이 어, 예전에 저를 보는 모습이랄까 좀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인연이 생기고 그리고 저한테 많이 문의를 주시고 어, 이렇게 소통을 해 나아가면서 느끼는 것이 진짜 어, 많이 도와주고 싶다. 그리고 사실 왜냐면은 이 시장이 정말 크거든요. 이게 제가 숨긴다고 저 혼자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니고 우리가 다 같이 같은 아이템을 하고 다 같이 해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더 진실되게 좀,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같이 성장하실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도 여러분들께 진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게 노력할 테니 꼭 지켜봐 주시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 좋은 정보와 좋은 얘기들로 채워서 여러분들께 찾아가는 띵사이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